안녕하세요. 진짜 인물 빼고 시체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비포장입니다.
네, 폰아저씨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네네.
맵지만
3월 이벤트. 자, 맵지만에서 맵구이와 달구이가 나왔어요. 갈비 세트인데요. 요거 3월에 개통, 저희 매장에 오셔서 개통하시는 고객님들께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미니어처 맵지만 매운 <laughs> 비빔젓갈.
네, 이렇게. 비임젓갈, 미니어처까지 껴가지고 요거를 택배로 발송해드려요.
지하철에서 장사하는 사람 같아. 택배로, 네,
저희가 여기다 보관하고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이 제조업체에서 직접 발송을 하기로 했어요.
맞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네.
비포장님, LGU 플러스 정산하면서 오늘 화가 굉장히 많이 나셨다는데, 화는 화요일날 내시는 거지 토요일날 내시는 게 아닙니다.
네. 네. 토요일날 정산이 하라고 놓았는데 어떻게 해요?
비포장님, 일주일이 며칠인지 아십니까?
네. 일주일이 7일이지 며칠이에요?
아닙니다. 6일입니다.
왜 6일입니까?
구독자님들이 폰아저씨 영상을 기다리느라고 목이 빠졌대요.
네. 아, 목이 빠져, 목요일 없어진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아하, 굉장히 재밌네요.
네, 리멘트 시멘트 안 하는 거 보니까 재미있었나 보네요.
아유, 처음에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으셨죠?
<laughs> 네, 오늘은 비포장님이 좌충우돌 사고친 이야기인데요.
딱 그럴 것 같아요.
맨날
아니, 그게 왜 내 사고라고만 생각하면 안 되고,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하소연이고, 이 LG가 이제 정산이 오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 고객님들은 잘 모르는 얘기고, 저희 이제 내부적인 건데, 이제 판매처에도 수수료 정산이 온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수수료를 받지 않습니까? 근데 무슨 놈의 그렇게 차감이 많냐고. 차감 종류도 정말 다양해요.
LG U 플러스가, 야, 이 영상을 SK 우리 담당 부장님이 좋아하시겠다.
네. 잘 들어보세요.
네.
2월 초에 우리 S25 뭐 있었어요?
S25 사전 예약 있어가지고 제가 또 LG U 플러스로 개통하지 않았습니까?
열심히 했잖아요. 그러니까요. 사전 예약 할 때 이번에 그 S25가 그 공시지원금이 많이 없어서 우리
그렇죠. 사전 예약, 선택약정으로 개통을 했죠.
선택약정으로 개통했잖아요. 근데
근데 LG U 플러스는 선택약정으로 하면 차감이 10,000원이 붙는 게 특징입니다.
선택약정으로 했다는 이유만으로 10,000원씩 차감을 해요.
SK하고 KT는 차감 안 하는데 왜 LG만 차감을 할까요?
아우, SK는 도리어 선택약정하면은 리베를 더 주잖아. 근데 이제 10,000원 우리가 그건 알고 있으니까 거기까지는.
10,000원은 감안하는데, 그죠? 네.
근데 또 새로운, 자, 그 S25 개통할 때 우리 요금제 뭐로 들어가죠?
밥 한 끼 안 사 먹으면 되니까. 아니 SK는 10만 9천원짜리 개통하잖아요. KT는 11만원. 근데 왜 LG는 11만 5천원짜리 개통해? 난 이것도 불만인데?
11만 5천 원 프리미엄 슈퍼로 했잖아요.
네.
개통을. 근데 그 11만 5천 원짜리로 선택약정으로 개통을 했다는 이유만으로 3만 원을 차감하는 거예요.
3만원. 여기다가 선택약정 10,000원 차감 4만원이나 차감하는 거예요.
선택약정으로 개통했다는 이유만으로 지금 4만 원이 차감됐어요. 왜?
거기다가 청소년
공시가 없는데 선택
하면 또 5만원 차감.
이렇게 할 거잖아요.
네네.
해봐요.
재미가 하나도 없잖아요, 지금.
맥을 끊었군요, 제가.
딱 끊었잖아, 지금.
<laughs> 네네.
쭉 진행하려고 했는데 지금 말문이 탁 막혀가지고 더 이상 되질 않네.
네. 네, 네, 네.
어떡할 거예요?
네. 심장을 좀 가라앉히시고.
자, 11만 5천 원 선택약정해서 3만 원 차감됐죠? 그냥 선택약정했다는 이유로 10,000원 차감됐어요. 그런데 청소년이라는 이유만으로 또 5만 원 차감.
그런 걸
청소년이 9만 5천 원 이상 요금제로 개통을 하면 5만 원이 차감돼요. 근데 그러면 낮은 요금으로 개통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낮은 요금으로 개통하면은 수수료가 없어서 할인을 못 해드려요. 어쩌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놀라운 차감이 있어요.
계산을 잘 해야지. 네.
사전 예약 직후에 2월 4일부터 2월 7일 사이에 사전 예약을 못 하신 분이 오셔서 일반 개통을 했는데 2월 6일 날 개통을 했다고. 2월 4일에서 6일 사이 2월 6일 날 개통했다는 이유만으로 5만 원 차감.
그거는 이제 단가가 5만 원 빠진 거지, 쉽게 얘기해서.
아니에요. 차감이 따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사전 예약을 했을 때 지원을 더 해주는 거지.
사전 예약 안 하고 그냥 256으로 샀다는 이유만으로 또 10만 원 차감.
맞아.
차감, 차감, 차감의 늪이에요.
그렇지.
차감의 늪. LG. 오늘 LG한테 정이 아주 똑 떨어졌어요. 그리고 오늘 LG가 또 단가도 그 통신 3사 중에 제일 안 좋았어.
그게 이제 마이너스 옵션이라는 거죠.
오늘도. MNP가 너무 조금 어디서 얘기도 못할 게 나가서
지금은 이제 S25 시리즈의 그 기기 변경 정책도 안 좋고, 하물며 통신사 이동도 권하기가 지금 뻑뻑한, 네.
권하기가 민망한, 예, 너무 공시도 안 나왔는데 선택약정 차감도 이렇게 많은데 지금 수수료도 엄청 정책도 겁나 안 좋고 팔지 말라는.
그래서 좀 기다리셔야 되는 상황인 거죠. 너무 비포자님, 오늘까지만 화를 내시고요.
네. 네.
날이 곧 풀립니다.
좋은 날 옵니까?
네. 좋은 날 옵니다. 날 풀립니다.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옵니까?
네. LG U 플러스가 플러스가 되는 날들이 곧 올 것입니다. 또 좋을 땐 LG U 플러스가 많이 또 좋잖아요.
플러스가. 그러니까요. LG가 그래도 단가가 제일 좋았었는데 지금 이렇게 매정해지니까 제가 마음이 많이 상처를 받네요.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어요.
공시지원금과 선택약정 차감.
공시지원금이 좀 확 오르고 이제 그리고 단가도 좀 좋아지고 그래서 어디 팔기도 좀 좋고 얘기하기도 상담하기도 좀 편한 빨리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 열심히 장사하죠. 힘내서.
저희가 부가 서비스도 정말 최소한의 부가 서비스만 넣고 있거든요.
아니 이게 차감의 늪에 빠져가지고 기운이 뚝뚝 떨어지는데 손님한테 말 꺼내기도 어려운 단가를 가지고 어떻게 상담하겠어요.
맞습니다.
네.
네, 저희는 또 다음 주에 더 좋은 단가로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LG 손님 더 안 오겠네. 아.